요즘 교회들이 많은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어렵기만 합니다. 예배하는 가운데 그리고 기도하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힘과 지혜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마음을 다해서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안에 소망 있네. 내 빛과 힘 나의 노래, 환난 중에 도우시는 주 나의 견고한 반석, 크신 사랑 크신 평화, 두려움에서 날 건지네. 내 위로자 내 모든 것 주 사랑 안에 서리라.
죽임당한 세상의 빛 어둠 속에 누이셨네. 영광스러운 그의 날에 무덤에서 부활했네.
승리하신 우리 주님 원수들을 물리쳤네. 나 주의 것 주 나의 것 주 보혈 안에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주시고 늘 지켜주시리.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요한복음 6장 16절부터 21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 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요한복음은 우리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앞에 2장부터 뒤에 12장까지는 예수님께서 표적을 일으키시는 일들을 계속해서 기록하면서 이분이 누구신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이 글을 읽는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이 일을 하신 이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여러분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하고 계십니까? 요즘은 경제적으로나 여러 가지로 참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제자들도 아주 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떨어져서 먼저 배를 타고 건너편 마을로 가고 있었습니다. 한 5km쯤 떨어진 가버나움이라는 동네입니다. 뱃길로 요즘 엔진 달린 배를 타면 한 10분 정도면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날이 저물 때쯤에 출발을 했는데 밤새도록 새벽 3시에서 6시가 될 때까지 제자들이 가버나움에 도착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폭풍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밤새도록 노를 저어봤지만 이리저리 표류하다가 아직까지도 도착을 하지 못했습니다. 제자들 중에는 갈릴리 바다에서 어부로 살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풍랑이 닥쳐왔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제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밤새도록 이리저리 헤매기만 할 뿐 도저히 목적지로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로 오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누구이신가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예수님은 자연 만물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오늘 하루 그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셨습니까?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서 다가오실 때 처음에 제자들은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이신 줄 알고는 기뻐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했습니다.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음성을 듣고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오시는 줄 알고 예수님을 기쁘게 맞이했습니다. 지금 파도치는 바다 위를 걸어서 다가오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이 예수님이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분, 자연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이 밤새도록 노를 저어도 도착하지 못했던 그 장소에 예수님이 오시자마자 곧 도착했다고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들과도 동행하고 계십니다. 풍랑을 만난 제자들처럼 아무리 애써도 앞으로 갈 수 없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문제들 때문에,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어려운 일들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요한복음 2장부터 12장까지는 예수님의 능력을 계속 보여주시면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직접 경험했던 유대인들은 계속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강제로 붙들어서 자기들의 왕으로 삼으려 하거나 아니면 오히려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은 예수님을 자신들이 원하는 모습으로 사용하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면서도 율법을 지키기에 그렇게 열심을 내고 있었으면서도 눈앞에 다가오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계속 오해하고 자기들의 마음대로 예수님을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이 누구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들을 찾아오셔서 우리들과도 동행하고 계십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만이 이것을 알 수 있고 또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입니다. 매일매일 삶 속에 예수님을 버려두지 마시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서 아무리 잘 알고 또 익숙하다 할지라도 모든 일들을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려움이 오면 힘들어하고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에 대해서 두려워합니다. 세상이 우리 마음대로 움직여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일들을 맡기시고 예수님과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제자 요한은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확실하게 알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요한복음을 기록해서 우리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오늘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간다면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신지 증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상이 교회를 비난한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신다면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온전히 전하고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매일 삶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만 의지하오니 우리 마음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우리 삶에도 많은 복음의 증거들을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는 먼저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때에 우리 성도님들을 보호하시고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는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각 가정에서 말씀을 묵상하며 가정 예배로 모일 때 큰 은혜 부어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말씀 전하는 사역자들을 통해서 복음이 바르게 선포되게 하시고 직분자들을 통해서 우리 교회, 우리 삶에 복음이 보존되고 전파되게 하옵소서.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교회도 세상을 안심시키고 위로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지도자들 중에 거짓과 탐욕으로 물든 자들을 꺾으시고 선한 양심으로 일하는 자들을 세워주시옵소서. 어려움을 겪는 이때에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세상도 볼 수 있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가족 중에 한 분이 대표로 기도하시고 수요 기도회 마치겠습니다.